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명이 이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일어나게 하시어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일터와 일감을 주시어 감사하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있기에 감사합니다. 섬길 수 있는 교회가 있어서 감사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합력할 수 있는 신앙의 친구들 만나게 하셔서 감사하고, 많지는 않아도 어려운 사람들 위해 내어놓을 수 있는 물질과 마음이 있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마음의 확신을 주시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생 날마다 이런 감사로 새벽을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하오나 주위를 살펴보면 나이가 들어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있고, 병이 들어 절망 속에서 투병하고 있는 이들이 있으며, 직업이나 일자리를 잃고 힘들게 살아가는 이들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신앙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도 있고, 견디기 힘든 고난 속에서 주님을 원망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혹시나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혹시 우리에게 불행하고 힘든 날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절대로 절대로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손을 놓으려 할 때조차도 주님은 우리의 손을 절대로 놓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님은 신실하신 분, 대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니 우리를 향한 사랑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몸이 약해지고 일할 수 없는 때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으로 인한 감사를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야 하는 큰 슬픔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나의 소망과 위로를 주님 아닌 다른 것에서 찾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줄어들고 내어놓을 수 있는 여유가 부족해진다 하더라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과 풍요를 누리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나에게도 주어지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난 뒤에 유익이 있음을 알지만 지금의 고난이 너무 커 이후에 있을 유익을 바라볼 여유조차 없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고난과 시련을 이겨낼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눈앞의 현실과 무기력한 자신이 아니라 우리가 처한 상황과 우리의 염려보다 훨씬 더 크신 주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난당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그 크신 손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통스러운 시간 속에서 속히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상황과 마음을 주님을, 주님은 아십니다. 밤낮으로 이어지는 통증과 치료의 과정의 두려움을 아십니다. 쉽게 호전되지 않는 상태에 대한 절망과 깨어진 일상에 대한 슬픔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은 불안함을 주님은 아십니다. 가족들에 대한 미안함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서글픔을 아십니다. 치료비에 대한 염려와 의료진과 치료 과정에 대한 걱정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이 안정되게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살아계심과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 수 있는 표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통사고를 당해 왼쪽 손목 부위가 심하게 골절된 어머니를 위해 기도하는 집사님이 있습니다. 모든 수술이 안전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속히 손목의 상태가 좋아져서 온 가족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급성 심근경색으로 수술 후 중환자실에서 투병 중인 성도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의 호흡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스스로 숨을 쉴 수 있도록 모든 약한 부분을 주님께서 생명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기도한 대로 어머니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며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권사님과 그들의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학교와 국내외 선교, 수련회가 부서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이러한 행사를 통하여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과 물질, 몸과 재능을 들여 준비하는 손길에 기쁨을 더하여 주시고 학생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교회학교 선생님들의 간절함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들의 마음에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셔서 모든 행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오스 선교를 마치고 오늘 새벽 귀국하는 스물여섯 명의 대학부 선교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신속 항원 검사도 전원 음성으로 판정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교지에서 이들이 행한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셔서 모든 대학부의 구성원들이 기쁨으로 결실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매일 내려주시는 만나의 은혜를 귀히 여겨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말씀의 만나가 오늘을 살아가는 힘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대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신뢰하오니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로 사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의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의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어, 약속의 땅을 지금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 이제 곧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아, 모세는 아, 지금 아, 이 모압 광야에서 이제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곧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요단강을 넘어서 들어갈 그들에게 과거에 그들의 아픈 기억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회상하고 있죠. 아, 그리고 삼십팔 년 전의 일입니다. 꼭 삼십팔 년 전에 있었던 바로 그 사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 불복종 사건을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신세대, 새로운 세대의 사람들입니다. 아, 이미 과거 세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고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할 그런 지금 어, 상태입니다. 아, 그런데 과거에 아, 그들의 선배들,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어머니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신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모세는 이제 마지막 증언자로서 이제 이스라엘 새로운 세대들 앞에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너희들에게 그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에서 그 말씀이 바뀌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의 말을 듣지 않는다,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않았다, 너희의 간구를 듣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 전체를 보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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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희가 사십 년이 되었고 이제 때가 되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올라가라 말씀을 하셨죠. 물론 그 말씀과 더불어서 모세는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던 그 말씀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라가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그런데 그 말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말로 대답했습니까? 아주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정탐을 해봅시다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탐을 한 사람들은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그 땅이 정말 좋은 땅이다 라고 증언을 하면서, 그러나 아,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아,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감히 정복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증언도 함께 했죠. 또 다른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그 말에 반응했습니까? 원망의 말로 어, 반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하는 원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모리 족속들에게 넘기시려고 우리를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정말 믿음의 말이 아닌, 아, 그저 그냥 불평과 투정에 섞인 그런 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 말을 했죠. 이 말을 들으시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말, 말, 말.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인간의 말, 그리고 인간의 원망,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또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런 이야기가 이제 이어지죠. 민수기에서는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말, 말이라고 하는 주제보다는 실제적으로 하나의 그 반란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말을 듣고 이, 그러니까 민수기를 보면 정탐꾼들이 다녀온 다음에 증언하는 그런 내용을 듣고 온 회중들이 이제 혼란스러워지면서 온 회중들이 그들을 돌로 치려 했다. 그들이란 말은 모세와 아론이거든요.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고 했다. 모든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고 했다. 그때 성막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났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그러니까 반란의 상황이 일어났고 어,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들어가시는 그런 어떤 극적인 사건으로 민수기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서는 어, 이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말에 대한 이야기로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런데 그들은 어떤 말을 했습니까? 조금 더 논리적인 의미로 아, 이제 우리가 한번 잘 정탐해 봅시다 라고 하는 말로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탐을 하고 온 결과는 두렵다. 그들은 상대하기 어렵다. 좋은 땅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들어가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인간의 판단의 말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또 이어지는 말은 원망이었습니다. 자, 말, 말, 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어, 그리고 진노하셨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말씀하셨다. 맹세하셨다는 말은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 말씀은 맹세하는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는 말씀이다. 이것은 이루어질 말씀이고 반드시 지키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들어있는 말씀으로 맹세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맹세가 어떤 맹세였습니까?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삼십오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예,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는 이 맹세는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그들에게 내가 조상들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을 볼 사람이 아무도 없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맹세를 하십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큰 약속이 두 개가 배치되는 것을, 부딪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일 큰 약속은 어떤 약속입니까? 창세기 십오 장, 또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시작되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너의 자손들에게 좋은 땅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 그리고 너희들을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의 약속이 있죠. 야곱에게, 이삭에게 주셨고 야곱에게 주셨고, 그리고 수백 년 동안이 지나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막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여, 하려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큰 약속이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큰 약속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반드시 내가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막 들어가게 하려고 했던 하나님의 계획이 좌절되고, 좌절됐다기보다는 반대에 부딪히고 하나님의 그런 그 명령에 반대하고 뒤따르지 않는, 명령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다시 맹세하시는데, 여기 있는 이 사람들만큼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변경하셨습니다. 그러나 큰 약속, 원대한 약속은 사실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큰 약속은, 약속의 틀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것을 요 사람들만큼은 경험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의 변경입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지 못했던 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들도 역시 얼마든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도 있었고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복종, 그들의 불순종, 그들의 불평을 들으시고 그들만큼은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의 변경을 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맹세하셨다. 그러니까 두 개의 맹세가 부딪히는데 결국 지금 그 당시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 원대한 그 꿈과 같은 약속을 경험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운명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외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삼십육 절. 그리고 또 해당되는 사람들이 있고 한 사람씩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와 관련하여서 책임을 묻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읽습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예, 여분네 아들 갈렙만큼은 적어도 어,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소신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그 언어를 끊임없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을 보면 갈렙은 바로 쳐들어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했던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호수아 십오 장을 보면 어, 헤브론 근처 골짜기 에스겔 골짜, 에스골 골짜기를 어, 이 갈렙과 가족들이 차지하게 되는 그런 어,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가 정탐하였던 바로 그 땅, 그리고 사람들이 놀랐던 그 땅, 너무나도 먹을 것이 풍성하고 좋은 땅, 그 땅을 바로 그것을 보았고 믿음으로 고백했던 갈렙과 그의 후손들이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칠 절 말씀은 모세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이 민수기 이십 장에 있는 내용과 비교해 보면 조금 다르죠.
어, 물론 두 가지가 다 함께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또 어, 그럴 때 어, 므리바에서 물을 바위를 두 번 치면서 어, 짜증을 냈던 그런 사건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서 어, 믿음 없음을 이야기하시면서 모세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어, 그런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운명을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오는데, 어, 이 오늘 신명기 본문 말씀에서는 그런 내용은 빠져 있고 어, 아마 다 연관이 돼 있겠죠. 그런데 모세는 스스로 말하기를 너희 때문에 내가 나도 못 들어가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리더, 다시 말하면 그 모든 공동체를 이끌고 있었던 모세에게까지도 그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너도 못 들어간다 라고 하는, 아, 물론 모세가 잘못한 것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우리가 올라갈 수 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에게 붙이셨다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아, 믿음의 자리까지 끌고 가지 못한 죄를 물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아, 모세에게도 너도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판결을 하셨다. 그래서 이제 모세는 자기 자신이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욕심을 버립니다. 그리고 리더십을 내려놓기로 결정하고 이제 새로운 리더십에게 아, 이제 새로운 땅으로 들어갈 그 기회와 그리고 모든 작전의 권한을 넘기도록 하죠. 그러나 그것이 자기의 의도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제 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이제 계획이 변경된 계획이죠. 처음에는 모세와 더불어서 들어가기를 원하셨는데 모세를 이제 약속의 땅 앞에 세우시고는 반역의 세대, 불신앙의 세대는 그것을 바라보기만 할 뿐 가질 수 없게 만드는, 아 그리고 이제 믿음의 세대만이 그것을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이제 펼쳐 나가십니다. 자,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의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아, 하나님께서는 결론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될 사람들의 그 나이를 스무 살 정도로 정리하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어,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은 들어간다. 근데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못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민수기에는 구체적으로 이십 세 이상이 모두 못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세 이하, 결정을 하는데, 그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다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들은 그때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스스로 결정할 수 없었던, 불신앙을 스스로 표현하지 않았던, 할 수 없었던 그런 사람들에게는 기회를 열어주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죠. 너희는 이제 못 들어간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홍해로 돌아가라, 광야로 다시 들어가라. 그 기간은 사실은 긴 이제 삼십팔 년의 기간이 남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듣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갑자기 이제 어, 뭔가 아, 이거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사십일 절 읽습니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자, 갑자기 그 말을 듣자 아, 잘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무기를 들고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믿음으로 그 일을 감당했더라면 그들은 분명히 승리했을 것이고 가나안 땅을 쉽게 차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믿음 없음으로 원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획을 변경하셨습니다. 변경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때서야 그들은 이제 기회를 놓쳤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를 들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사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계획, 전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전쟁은 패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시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들은 패할 수밖에 없다. 역시 그대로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올라갔지만 그들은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꺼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예, 결국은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올라갔다가 아모리 족속들에게 쫓겨서 벌떼처럼 쫓아오는 그들을 피하기 위해서 얼마나 다급한 모습이겠습니까? 그와 같이 그들이 쫓겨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뒤돌아 생각해 보면 믿음 없는 사람들이 그 땅을 보고 나서 하나님 앞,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에게 우리를 붙여서 우리로 하여금 종이 되게 만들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끄셨다. 불평 어린 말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에게 쫓겨서 그만 패퇴하는 그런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죠. 봐라, 그대로 되지 않았어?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의 변경이 있었고 믿음 없는 사람들의 운명이 있었다는 사실을 영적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함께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나에게 새 땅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